노래 죽이네.
어? 이쪽으로 가야 되나? 가자. 아, 옛날에는 <clears throat> 왜 이렇게 했나 봐.
어, 계란.
음, 삼양라면은 아직도 있는데.
어.
담배.
이야. 내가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담배인데 여기.
아, 이건 다 옛날 과자인데.
이건 지금도 팔잖아 이거는. 롯데. 근데 매표소가 매표소마다 이거를 다 내고 보는 거는 좀.
그러니까 내가 봤던 건 이거야.
아, 그래?
응. 야, 진짜 완전 다 옛날 집이야.
응.
이거 있었어, 옛날에? 자기?
지게? 지게 아빠가 타고 있었지.
응. 그래?
이것도 있었어. 아빠 뭐 이렇게 푸세식 하는 거 그거.
어떤 거?
야, 진짜 완전 옛날.
어, 옛날식이야.
아, 코드 봐.
이거 봐봐. 이 빨래, 빨래 열려지는 거.
응?
저기도
자,
조심해. 계단 조심해.
호스트.
저기 봐봐. 저거 얼음, 얼음.
뭐 하는 거지? 아, 월 거래명세서.
옛날 거?
<laughs> 어.
있네. 갱지, 마분지, 석판. 옛날에는 이렇게 했나 봐.
음.
이거 진짜 도대체 몇 년도, 몇 년도야?
전보, 전보.
우표 봐봐.
야,
아, 옛날에는 신민당이었어?
야, 이게 몰라. 전파사.
전파사?
음.
아, 잡동사니
여기는 뭐냐? 만물상.
만물상. 이런 거를 어디서 다 구해? 이거 알아?
저거 머리 일 때 쓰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와, 옛날식인가 보다.
이게 수리하시는 데인가 보네.
저기 다 벽시계 옛날 시계네.
음.
그치?
도중에 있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우리도.
석유.
옥건석유 신속배달.
약, 여기는 약방.
아, 이렇게 수동으로 했네.
안에 봐봐. 카메라 다 있어.
음, 아저씨 아니요, 아저씨.
응. 할아버지인데? 근데 저 아줌마가 별로 안 예뻐.
응?
안, 아줌마가 별로 안 예뻐. <laughs> 여기 음식점 풍경 여기 써있네. 나그네가 묵어가기도 하는 거.
보금집.
아, 이거 술집인가 봐. 그네, 기생 있는 데네.
음, 어디가?
아, 육십 년대, 칠십 년대인가 봐.
음, 왜 다방에서 뭘 들은 거야?
장기?
이제 사,
어.
사십 킬로그램에 쌀이.
극장.
응?
극장. 아이고, 높, 높다.
극장 문이 닫혔네.
높아. 여기 들어가나 봐.
음.
미싱이 있어. 이건 되게 무겁지.
세로나 미싱.
응. 뭐야? 구두닦이? 한복.
가방인데.
아니, 자기 이거 봐봐. 엄청 커.
응.
봐봐.
아니, 못 봤어.
아닌가? 빵자, 코, 빵꾸 써있네, 빵꾸.
어, 자전거.
<laughs> 저저.
난 이 자전거를 실제로 타봤지.
이거? 뒤에? 와, 무섭다. 눈이.
국밥. 여기는 대장간.
여긴 뭐야? 대장간?
여기는 국밥 하는데.
여기는 뭐야?
국밥 하는데.
순댓국밥?
음. 굴다리 방앗간.
떡?
뭐야?
참기름집.
아, 여기는 보살집이야?
그런 것 같아. 얼음. 이거 뭐야? 이거 뭐 하는데요? 한약방?
어, 뭐야, 저 새끼 뭐 있어?
아, 얼음을, 얼음을 어떻게 보관했지, 근데?
얼음?
이건 뭐야?
된장수.
쌀상에 돌 고르는 기계. <laughs> 쌀에서 돌.
어? 쌀 따게?
어.
쌀 맞네.
찹쌀, 일반, 보리, 팥, 검정. 이거 개조심이라고 써있네.
어디, 여기는 뭐야? 가정집이야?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딱지치기만 하다가 뒤지금.
사, 바느질?
딱지치기 한다고 혼난다고 지금 우는 거 아니야, 쟤.
누구? 아,
음.
이건 가정집이야?
아, 그렇지 뭐. 연탄.
아, 이건 진짜 화장실이네.
쥐를 잡다. 일 년에 백오십만 섬의 곡식을 먹는다. 집에 구멍을 뚫는다.
우와, 이게 옛날에 다 이랬나 봐.
뭔데?
달동네 자취방이래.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아, 진짜 좁네.
그러니까. 나도 한번 봐보자.
아우씨.
조심해. 여기는 뭐야? 월세방.
음, 여기가?
여기 월세방.
에휴. 나 이거 옛날에 썼는데, 이거.
어떤 거?
이거.
아, 수도 물.
응.
이제 여기는 학교인가 봐.
딱지. 아.
이 딱지 있네.
구슬.
저것도 잘라서 옷 입히게 하고 그랬는데. 번데기. 번데기 있어. <laughs> 붕어빵.
저 전화기 봐봐. 전화기 이렇게 돌리는 거. 너도 저거 있었어.
응. 미원 만나. 만화방이네.
학교다. 아, 오르가.
육십삼 년생 수석 합격. 와. 지금 육십사 년생이 살아 계시나? 살아 계시겠네.
응, 그럼. 국어, 산수, 사회, 자연.
국어, 수학이 아니라 산수.
응.
젊어서 부지런히 배우지 않으면 늙어서 후회한다.
아, 이때도 저 이중으로 된 게 있었나 봐.
응?
저런 거는 완전 옛날 거 아니야?
난 저거 입을 안 입었지.
입었어? 안 입었잖아.
교련복이잖아 저거.
그냥 여기 구경 다녀. 아니, 같이.
야, 학생. 국민학생.
어디? 자기도 이거 있었어? 점수. 이거 있었어?
야, 응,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나 때 다 없던 것 같은데.
나도 없었어.
아, 이 껌종이!
어.
어, 이건 기억난다. 하나 예를 들면, 아, 젊음이여 사랑하는 이를 찾으라. 아, 벗이여 <laughs> 진짜. <laughs>
언젠가나? 아, 이거 못 빼게 해놨네.
에휴. 이것도 놀이터에 있던 걸로 봤는데 옛날에.
시사 아니야? 공, 공. 아, 콩. 여기에 콩이 뭐가 있나 봐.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어디 있어? 와, 육이오.
올림픽 같은데.
배추가 엄청 많네.
그때 올림픽 따서. 와, 상패 진짜 존나 크다 이거. 이런 엄청. 아, 비디오 대박.
놀랍게 생각한 임정 의인들에게 김 의사는 동지 원수를 갚으려면 관고랑 총살해야 한다고
육이오.
이게 뭐지?
또 임정의 불만을 품은 국민 대표가 대범한 일도 있다.
킬라?
김 의사는 천구백이십일 년 일월 의열단장 김원봉을 상해에서 만나 의열단의 재조직에 참여했다.
독립인가?
그리고 의열단은 이종암, 배중세, 고인덕 등과 함께 경남 그 폭탄은 의열단원 최경학이 그해 십이월 이십칠일 밀양경찰서를 공격할 때 쓰였다. 김상옥 의사는 철종의 사위이며 개화파의 거두인 박영효로부터 삼천 원을 조달하는 등 여러 곳에서 공장한 국내 저명 인사들에게 보내는 소개장을 휴대하고 그때 김 의사는 상의를 나누면서
십육 대 대통령.
뭐비 뭔지 모르겠네.
임정 의인
하트 아니야?
하트요?
나의
어.
음.
성냥인가?
만 십팔 년 내세에서 납산 나는 무차별하여 뜻을 지킬지언정 동지의.
티비. 아, 진짜 오래된 거다. 오비.
티비.
옛날 돈인가 보네. 응?
옛날에 이런 돈 썼어?
옛날이 아니라 지금도 쓰는 거잖아.
저기 우리나라.
돈이 중요하다.
진짜 돈인가?
자, 돈 좀 빼가겠지.
진짜 돈 같은데?
야, 전화기 봐라.
뭐야?
가마 아니야, 이거?
가만해.
그네. 너무 작다, 이거, 가마가.
안 작지?
이거는 이제 없어질 것 같고, 아휴. 어땠어? 관람 한, 어?
어?
어땠어? 재미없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